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2022년 12월 29일 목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270.50원, 3.75g 당 금 가격은 27만 6,673원, 은 가격은 3,621원, 백금 가격은 15만 5,227원, 팔라듐 가격은 27만 3,999원입니다. 28일 달러원 환율이 수출업체의 내고 물량과 역외 매도 등으로 1267원 부근으로 하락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원은 전장보다 4.40원 내린 1267.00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 가격은 달러화 강세의 전일 상승분을 반납하며 하락했습니다. 일본은행이 상당 기간 초완화적인 통화정책을 고수할 것이라는 전망에 엔화 약세, 달러 강세를 형성하였습니다. 중국의 제로 코로나 완화 정책이 시행될 경우 중국의 금 수요가 증가하며 금 가격의 상승세를 견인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